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사월 삼일 케이비에스 일곱 시 뉴스 강원입니다.
케이비에스를 포함한 강원도 내 다섯 개 언론사가 공동으로 실시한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이 차 여론조사 결과를 어제에 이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은 춘천철원화천양구 을, 원주 을, 속초 인제 고성 양양, 그리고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이 네 개의 선거구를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각 선거구의 후보 지지도를 전해드립니다. 고순정 기자입니다.
춘천 철원 화천 양구 을의 단순 후보 지지도입니다. 국민의힘 한기호 후보가 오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전성 후보 삼십이 점 일 퍼센트, 무소속 이호범 후보는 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상위 두 후보의 지지도 추이 비교입니다. 한기호 후보는 오십 퍼센트 안팎을, 전성 후보는 삼십 대 초반을 유지했습니다. 다음은 원주 을입니다. 민주당 송기헌 후보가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앞섰습니다. 국민의힘 김완섭 후보는 삼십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일 차 조사 때와 비교해보면 송기헌 후보는 사십 퍼센트대, 김완섭 후보는 삼십 퍼센트대로 변동폭이 크지는 않습니다. 다만 이 차에서 두 후보 간 격차가 오차 범위 밖으로 벌어졌습니다. 이어서 속초 인제 고성 양양입니다. 국민의힘 이양수 후보가 오십삼 퍼센트의 지지율로 앞섰습니다. 민주당 김도균 후보는 삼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일 차 조사와의 비교입니다. 두 후보 간 격차는 일 차 땐 한 자릿수였지만 이 차 땐 이십 퍼센트포인트 넘게 벌어졌습니다. 마지막 홍천, 횡성, 영월, 평창입니다. 국민의힘 유상범 후보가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우세합니다. 민주당 허필홍 후보는 삼십이 점 팔 퍼센트를 얻었습니다. 일 차 조사와 비교해봤습니다. 유상범 후보는 두 번 다 과반의 지지를 얻었습니다. 허필홍 후보는 삼십 퍼센트대 초반을 유지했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강원도 내 다섯 개 언론사가 공동으로 케이스탯 리서치에 의뢰해 실시했습니다. 일 차 조사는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, 이 차 조사는 지난달 삼십일부터 이달 일일 사이에 실시됐습니다. 각 여론조사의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나 케이비에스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고순정입니다.